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야, 면봉을 양쪽 콧구멍 안쪽에 1.5, 2cm가량 넣고 10회 정도 둥글게 문지르기? 둥글게 이렇게 문질러야 돼? 무서워. 진짜? 무서워. 개 아파? 깊숙이 넣어야 돼? 그렇게 말고 하는 방법 없어요? No. 눈가를 찌르는 느낌?
엔자님 애드벌룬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그거예요, 여러분.
후행.
어? 잠깐만. 그러다가 코딱지. 타요. 나 아파. 타요, 오랜만이야. 타요, 잘 지내? 나 아파. 나 열나. 에드벌룬 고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커피도 안 시켰어. 하. 잠깐만. 아야, 야외에서 마스크 썼는데 코로나는 아닌 것 같은데. 눈물 나야 정상이라고? 아, 엄재 오빠. 엄재 오빠 구독 끝났나요? 구독권 선물로 드립니다. 목 안 간지러워. 목 안 간지러워. 목 안 간지러워. 근데 어저께 이상하게 샤워하고 나왔더니 열이 나는 것 같더라고. 딱 샤워하고 나왔더니.
별풍선 계산기님 별풍선 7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아니야 아침에 와우런노.
어? 아, 몰라요.
엄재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몸살 기운 있어. 샤워해서. 이게 그거거든요? 여러분, 운동회인데 영환쌤이 선물해준, 영환쌤이 카카오톡으로 보내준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딱 눌러서 37.78도야.
헐.
A 콧구멍님 별풍선 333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콧구멍 오빠 또 333 뽀뽀뽀개 고맙습니다.
임두부 울지마 니 잘못 아니야.
뽀뽀뽀개 감사합니다. 아니, 그래서 타이레놀을 가져왔는데 자가 키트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무서워. 어떡해? 무서워. 택피셜 우리 아니 괜찮아? 걱정되네 이랬다고?
아니는 서달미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야 그 정도 아프면 쉬지 아요.
안 돼, 할 거 없어.
임투님 별풍선 10개 너무 감사합니다.
할 거 없어. 37.6도면 거의 정상 체온이라고? 근데 왜 으슬으슬하지? 아! 뭘 쑤시라는 거지? 이거야? 이걸 쑤시는 거야? 이걸 하나로 이 면봉을 한 개 가지고 여기도 쑤시고 저기도 쑤시는 거야? 두 쪽 다 이걸로 쑤시는 거라고? 콧물 묻으면 어떡해? 아, 양쪽 해야 되는 거죠.
아니는 서달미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그거 목 깊숙이 찔러다 빼도 되기남.
저 일단 부위? 이건 뭐노? 이건? 이 아갈은 뭐야? 아, 뭐야? 뚜껑? 아, 아, 뚜껑.
목구멍을 쑤셔야 돼요? 아, 싫어. 안 보여줄 거야. 저런. 코.
아니는대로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잠깐만.
면봉 묻히고 통에 액에 적시고 뚜껑 닫아서 히트 기기요. 리으리은키님 애드벌룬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코로 들어가서 목으로 나와야 해.
어느 정도 쑤셔? 아까 <clears throat> 이거를 10회 정도 뜯어서
슈퍼에이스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뇌에 다 코와야 해.
이렇게? 뭐야? 이렇게 꼽아? 아닌데? 이렇게인데? 꼽을 수가 없는데? 뭐가 있는데?
아니는대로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면봉 빼고 닫아 이제.
아, 버려요?
에이냉님 애드벌룬 5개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빼고.
면봉 빼고 꽂고 누르면 물 나와. 아니 위망포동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면봉을 흔들어 제낀 다음 면봉 빼고 그 조그만 거 꽂아.
안 꽂아지는데?
아니 위망고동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코 찌를 때 눈까지 찔렀노. 안 그럼 제대로 안 나온다.
반대로 꼽으라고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돼 있는데? 불량 아니야? 이거?
아니는 대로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됐다.
반대야 꼬다리가 바깥쪽으로.
이걸 이렇게 힘들어? 아, 콧물 나와.
아니는 푸르릉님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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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복귀메리링님 에드벌룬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씨.
아니님 안녕하세요. 올 직관 때 사진 감사합니다. 응원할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위망고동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그거 코트에 3방울 정도 떨어뜨려.
아, 됐어? 더 떨어뜨려? 많이? 오. 그리고 이거 버려요?
아니 위망고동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그거 이제 위로 쭉 올라가면서 실랑티 애줄 가는 순간 코로나 확진. 아니는 대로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집에만 있었구나. 키트 검사 30원 넘게 받았는데 디귿디귿.
팬가입 고맙습니다. 원래 이거 콧물 나오나요? 뭐야?
아니는 또레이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 등신이라 못하는 줄 알았더니 이유가 있었네. 미안해 키키윽.
다 스며들었는데?
아니 위망포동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야 근육통도 있었니?
나 으슬으슬해. 나 다시 열 재볼게. 이거 좋다. 몇 도인지. 37.6669도. 조금 또 떨어졌죠? 반대쪽? 37.69도. 살짝 미열? 살짝 미열. 몸살인가봐.
바라기 님 별풍선 242개 너무 감사합니다.
바라기 오빠 또 유만이 고맙습니다.
아니 하우.
아까 일어났을 때는 졸라 아팠거든? 근데 씻으니까 좀 괜찮아지는 느낌이었어. 야, 한 줄인데? 잘 안 보이노. 한 줄.
바라기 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그거 목에도 해봄. 목에 하는 게 직방이야.
No. 목에다 한 번 하니까 바로 나왔다고? 목구멍? 어디? 목 어디요? 나 콧구멍 여기까지 넣었어, 여기. 목젖? 갑자기 넘어가면 어떡해, 식도로. <laughs> 그런가?
아니 위망포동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야, 콧구멍 찌를 때 눈까지 찌를 생각으로 찔러야 돼. 안 그럼 안 나와.
그렇게 찔렀어?
인간병기나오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주 아주 눈물 콧물 날 정도로.
아니야 봉준이 제주도 숙소 보니 염석대 제주도 숙소가 정은 더 있더라.
왜? 봉준 오빠 MT 아주 좋은 곳으로 갔나요? 야야야! 아, 아니잖아. 한 줄이잖아요. 한 줄. 레알. 한 줄. 왜 안 보이노? 암튼 한 줄이에요. <clears throat> 휴, 휴. 그냥 몸살인 듯. 근데 그러면 목도 아프고 콧물도 나고 목도 아프고 목소리도 변하고 그러잖아.
근데 그런 건 없어. 나 목은 안 아파. 하나 더 사왔는데. 어쨌든.
바라기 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나 아침에 한 줄 나왔다가 저녁에 두 줄 나왔었음 정신노노.
진짜요? 목이 안 아파. 목은 안 아픔.
염석대 드리밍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야 구독권 남는 거 있어.
와, 저 녀석 독한 녀석. 너 내가 아까 구매하는 거 보고 달라 하는 거지.
아니는 대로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울고 자서 아팠나 보네.
하고 안녕. 아, 그럴 리가 없는데.
염석대 드리밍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무튼 조금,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열 있는 느낌이에요. 아주 조금. 겨드랭이로 재볼까? 야, 이거 개웃기다. 버전이 여러 가지야. 봐봐. 모드, 모드. 뭐야?
염석대 드리밍님 별풍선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thank you 키키나 그래도 자주 챙겨준다고.
정상인데 36도.
인베르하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뭐야?
아니야 몸이 아팠었구나.
<clears throat> 근데 왜 아픈 느낌이지?
어제 혼취해서 미안해.
꾀병 아니야. 나 눈도 시리단 말이야 지금. 오늘 짱아리 생일이에요? 짱아리 그리워.
안타.
기다려봐. 별풍선 충전 좀 하고.
바라기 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눈 시린 건 어제 울어서 그런 거고.
아니에요. 그런가? 나 별로 안 울었어 어제. 아, 근데 얘들아 또 조진 게 오늘부터 건조야. 배도 아파. 완전.
의뢰 사는 보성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리만이 우리 대학은 며칠의 경기야.
우리 대학? 다 16일인가? 어어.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별풍선 5개 33개 감사합니다.
야, 왜 이렇게 크게 싸?
너 왜 찌를 다 내놨어?
아, 뭐야, 임아니 진짜 나도 아니 거만 요즘에 되게 잘 보고 있어. 아, 뭐야, 뭐야, 첫 벽지 임아니 이거 맞아? 어? 너 왜 찌를. 아, 그래도 이렇게 있어야지. 시청자도 놀리고 그러지. 아, 시청자 이렇게 놀려야지.
와, 요즘 과감하네?
응.
거의 벗은 수준인데?
아니야, 근데 아, 진짜 너무 고맙다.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왜 그래? 너무 고맙다. 야, 상상관계는 너무, 우리 아니.
부럽다. 과감한데, 오늘?
아니, 우리, 아, 근데, 아, 진짜 너무 고맙다, 아니야. 내가 진짜 꼭 너 생일에도 꼭, 나,
석길쌤.
석길쌤 저 아파요. 아! 그건 짱단데요? 전 아니고. <laughs>
의뢰 사는 보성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전 아닌데요?
우리 아니는 파인원 못 입주 키키키키키키.
안 입는 거야. 어쨌든 오늘 컨디션 썩 좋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도 열심히 연습. 하지만 but
바라기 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석길쌤 인터넷 고치셨나?
고쳤겠어요? 와, 근데 오티어 토스 한 명도 안 켰네 지금 방송. 지금 시간이 일러서 그런가? 7시도 안 돼서 그런가? 다 방송을 안 켰네? 합방 많아? 아, 오케이, 오케이. 8시쯤? 8시 이후가 핫해? 그럼 나도 레더로 손이나 풀고 있어야겠다, 이따가. 나 좀 쉬고, 철기중대 웃기기즈 없어요. 없는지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스크림이 있고 MT 가고. 오늘 스크림 있어? 누구 대 누구? 감기 몸살인 것 같아요. 죽 먹을까? 죽 먹고 타이레놀 먹으면 괜찮아지겠지? 큐텟어. 야야야, 무조건 한 줄이야. 한 줄. 한 줄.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난 안 걸린다니까. <clears throat> 학버드 6tier 최근 빌드 정리했다리. 방송국에 써주길 바래. 5번 이상 해야 된다고요? 아, 석길쌤 그게 언젠데요. 저 만약 그때 걸렸으면 그때 아팠겠죠. 솔직히. 선생님도 해보실래요? 자가키트? 방송 키고 하면 좋아. 쌤. 자가키트 해보신 적 있어요? 저 오늘 처음 해봤어요. 아니야, 보성이가 구열이 형한테 녹음기 돌리더라. 그럼 뭐해. 구열이 형은 힘 없다던데. 키트 사러 1시간 나가야 된다고? 쌤, 그럼 차 있어요? 차 타고 읍내 나가요? 와, 풀떼기만 먹고 살겠어.
읍내 나가요? 차 타고? 버스 타고 가요? 구석길 지게차 탄다. <laughs> 내가 봤어. 아, 자전거 고복동이라고요? 자전거 좋다. 아니야, 이제 구열이 형 말고 수길이 형한테 녹은 게. 수길이 형 그거지 않았어? 탈퇴하지 않았어? 와, 근데 소 있으면 부자 아니야? 시골에서? 일비 쪼꼬 오빠가 있지. 이제 쪼꼬 오빠로 바뀌었잖아. 쪼꼬 오빠 그때 뭐야 봉사하러 갔을 때 만났는데. 쪼꼬 오빠가 지존이야?
아니는 서달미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일비어도 주식 개많지 않냐.
와, 개부럽다. 완전 떡상했죠? 아프리카 주식. 소 한 마리에 1,000만 원이라고? 에이, 그 정도는 아니지. 야, 그러면 소고기가 그렇게 더 비싸지. 어? 어? 소가 800만 원이라고요? 아니, 요새 그래도 경운기랑 이런 거 기계, 지게차 이런 거 잘 돼 있는데 소로 농사 짓는 사람도 있어? 와, 개비싸네? 레알? 몰랐어. 그걸 왜 사? 왜 키워? 그걸 왜 사다 키워요? 그러면 그 녀석 소 식용이라고? 그러면 그 녀석 불쌍해. 야, 그러면 그 녀석 나중에 죽여? 도살장으로 보내?
아니는 임아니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도살장 나중에 실컷 키우다가?
바라기님 별풍선 5개 너무 감사합니다. 너 며칠 전에 맛있게 먹었잖아 짜샤.